2월 넷째 주 10원짜리 뒤집기 MG 새마을 금고 공용. 우리은행에서 20개, 공용은 몇 개? 가봅시다. 우리은행에서 좀 제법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이제 롤도 다 없어요. <laughs> 다 끝났어요. 또 구해야죠 뭐. 하나, 그래도 일단 꽝치기는 면했고, 2개, 3개, 어허, 꽝치기는 면했습니다. 일단 3개 나왔고요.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 4개, 끝까지 힘 없어요. 4개 구구도안. 연도 78, 68, 72, 71, 68년도 포함한 4개의 구구도안 나왔습니다.